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빈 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올뉴 K7을 가지고 왔는데 올뉴 K7 중에서도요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가지고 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기존에 올뉴 K7 하이브리드 차량 막 소개시켜 드릴 때 이렇게 4광 기능까지는 들어가 있지 않는 그냥 땡그란 할로겐 안개등 들어가 있는 차량들을 2000 중반대로 소개를 시켜 드렸거든요. 근데 오늘 이 차량 일단 금액 2100만원입니다. 2100만원. 근데 4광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 눈꽃 라이트가 아닌 full LED 헤드라이트까지 들어가 있는 연식 좋은 녀석으로 갖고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하이브리드의 장점, 취등록세 40만원 면제 혜택 받으셔야겠죠. 이 차량은 기아의 올뉴 K7 하이브리드 중에서도 프레스티지 그런 거 아닌 노블레스 등급에 위치해 있습니다. 연식 2019년식의 주행거리는 75,000km가량 양호한 주행거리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직 신차 보증 5년에 10만 남아있는 차량이다라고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앞쪽과 뒤쪽 단순 교환, 그냥 단순 교환과 함께 프론트 패널, 리어 패널 교환 이력으로 해서 금액을 꽉 잡고 나왔는데 하부에 누유나 미세누유는 전혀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2100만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고요. 앞쪽부터 설명 도와드릴 건데, 자, 이 헤드라이트는 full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아래쪽에 전방 감지기 보이고 LED 사고 안개등 보여지고 있죠. 근데 이 그릴 부분에 스마트 센서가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본네트 뭐가 파손되거나 그런 부분 없습니다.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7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휠은 하이브리드 휠 들어가 있다라고까지만 봐주시면 돼요. 사이드 미러에 리피터 들어가 있고요. 외판 상태는 검정색의 차량입니다. 검정색에 크롬으로 감싸놓은 게 참 매력적인 차량인데, 여기 진짜 아우 또 오니까 안 보이네. 빛이 번져야 보이는 dent 같은 거 하나 있는 거 외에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타이어도 앞쪽과 동일한 상태입니다. 뒤쪽에 휠 마찬가지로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만 조금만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후면부 쪽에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없이 부펜칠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일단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까지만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안쪽에 굉장히 넓죠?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요 아래쪽에 배터리 들어가 있다라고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뒤쪽에서는 어느 부분을 교환했냐, 이 트렁크 lid랑 lid를 받쳐주는 이 패널 부분만 이렇게까지만 교환을 했기 때문에 배터리 쪽까지는 건들지 않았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 있기 때문에 버튼 한 번만 눌러서 트렁크 잘 닫아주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운전석 쪽 외판부 크게 말씀드릴 부분 마찬가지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문 열고 닫는 부분에 부펜칠 한두 군데 있습니다. 앞문 말고 뒷도 쪽에 이쪽에만 문콕으로 인한 부펜 해놨다라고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옵션 정말 좋다 그랬잖아요. 2열 시트 들어가서 시트 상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렇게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실내는 잘 들어오고 있고 천장에 큰 오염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시트 상태 보여드리면은 시트 해지거나 찢긴 부분 없이 깔끔한 녀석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팔고 내렸을 땐 볼륨 컨트롤러 뒤쪽으로 수납함 12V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을 여기서 조정할 수 있는 walk-in 시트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 눌렀을 때 작동 잘 하고 있는 모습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도어 트림 쪽 한번 보여주시면 윈도우 커튼 햇빛 가리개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아래쪽으로 열선 시트는 2열까지 달려있는 차량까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K7 자체는 확실히 준대형급에 들어가기 때문에 뒷열에 이 legroom, headroom 전부 다 넉넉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네요. 이제 운전석 가볼게요. 자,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의 키는 스마트 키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제 시동 걸어볼게요. 자, 시동 걸었을 때 현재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EV 모드로 걸렸다가 이제 엔진으로 변경된 모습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이 차량의 실주행 거리는 75,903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계기판상 경고등 없고요. 스티어링은 이렇게 가죽 스티어링 들어가 있고 광도 안 날아간 채로 깨끗하네요. 좌측으로 볼륨 컨트롤 있고요. 우측으로 트립과 크루즈 컨트롤 있는데 반자율 주행, 전방 추돌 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와이퍼랑 라이트 전부 다 오토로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은 이렇게 telescope 핸들, 전동 핸들 들어가 있는 녀석이고요. 좌측으로 측후방 감지기 이렇게 사이드미러에 잘 들어오고 있고, 차선 이탈 감지기도 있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연식이 좋은 차량이다 보니까 1열 운전석과 조수석은 오토 윈도우가 있는데 이중접합 유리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위쪽으로 실내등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선글라스 수납함, 하이패스 룸미러, 전후방 two 채널 블랙박스 전부 다 있고요. 대시보드 쪽도 부착물 흔적 없이 깨끗한 녀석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센터 fascia 쪽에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지금 현재 에어컨이 틀어져 있어 그렇게 동기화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메뉴 같은 거 눌러봤을 때는 이렇게 미러링크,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 폰 프로젝션 가능하다는 얘기죠. 전반적인 터치 패널은 굉장히 양호합니다. 연식이 좋다 보니까. 그리고 이 차량 사운드까지 들어볼게요. 사운드 찢어지는 거 하나 없이 깨끗했고요. 에어컨은 오토 에어컨 공조기 있습니다. 그래서 오토 버튼 눌러서 작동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가운데 쪽에는 이렇게 K7의 트레이드마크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죠. 라디오 컨트롤러 이쪽에 따로 있다라고까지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무선 충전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무선 충전 가능한 핸드폰 올려놓으면 지금 충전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을 거예요. 좌측으로 시거잭과 USB 충전 단자함 있고요. 이 기어 콘솔 라인 뒤쪽으로는 2구 컵홀더 달려 있습니다. 2구 컵홀더와 함께 핸들 열선, 전좌석의 열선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시트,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변경, 그리고 리어 커튼도 있어요. 버튼 딱 눌러주면 뒤쪽에 리어 커튼도 레일 상태 좋게 잘 작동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armrest도 가죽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데요. 이 armrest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문형 날개형이기 때문에 열었을 때 좀 더 세련되고 넓은 수납함을 볼 수가 있는 녀석이구나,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후진기어 딱 넣었으면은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합니다. 그리고 드라이빙 패키지 작동 상태도 양호한 녀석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이 차량 지금 배터리 상태가 너무 좋아갖고 엔진 소리는 못 들려드릴 것 같고요. 나가셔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렇게 지금 바깥쪽과 실내, 실외 전부 다 컨디션을 확인해 봤을 때 일단 옵션은 굉장히 많았죠. 그리고 스마트 센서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 좋은 녀석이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 차량은 일단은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취등록세 40만원 면제 혜택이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현재 full LED 그리고 4구 LED 안개등 전부 다 잘 나오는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19년식에 75,000km가량 탄 신차 보증도 남아있는데 배터리 보증까지 빵빵하게 남아있는 요 녀석, 앞쪽과 뒤쪽에 패널 교환으로 인한 금액을 꽉 잡고 나왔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 끝부분에 성능 기록부 참고할 테니까 어느 부분 교환했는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2100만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고요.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대리였습니다. 필승!